할렐루야. 함양제일교회 교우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주님의 평강이 항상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갈라디아서 1장에서 6장 말씀이 되겠습니다. 갈라디아서는 바울이 3차 전도 여행 중에 마케도냐에 있던 때에 고린도후서를 기록하고 이어서 갈라디아서를 기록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갈라디아는 바울이 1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방문하여서 교회를 세웠던 비시디아, 안디옥, 루스드라, 더베, 이고니온과 같은 도시들이 있는 지역을 갈라디아라고 그럽니다. 바울이 갈라디아 지방을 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2차, 3차 전도 여행을 하는 중에 이제 그곳에 세워진 교회들의 유대로부터 강경한 율법주의자들이 들어와서 바울이 전한 복음은 부족한 복음이다. 그래서 믿음으로만 구원받으면 안 되고 거기에 할례와 율법이 더해야만 한다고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만약에 유대 교인이었다면 아마 그 갈라디아 지방의 성도들이 그렇게 영향을 받지는 않았을 텐데, 그들은 이제 복음을 받아들인 그리스도인으로서 또한 이제 율법의 열심을 가졌던 자들이기 때문에 특별히 이제 신앙의 본산지라고 할 수 있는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온 자들이기 때문에 이들은 그들에게 아주 쉽게 이제 동화가 되어서 바울이 전한 복음을 버리고 이제 율법을 쫓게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이 그들의 가르침을 다른 복음이다라고 부르면서 따르기를 시작했습니다. 바울이 전한 것과 또 다른 복음이라는 것이죠. 이게 이제 바울에게는 문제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바울이 전한 복음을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바울을 공격합니다. 특별히 바울의 사도권, 바울은 변변한 사도가 못 된다 하는 그런 주장을 펼치면서 바울을 흔들었죠. 메신저의 권위를 떨어뜨리면 그가 전하는 메시지가 권위를 잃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사도권을 집요하게 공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 지방의 성도들을 바른 믿음으로 이끌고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기 위해서 편지를 보내게 되는데, 그게 바로 갈라디아서가 되겠습니다. 1장에서 바울은 자신을 소개하면서 자신이 이제 사람들의 그 기준에 따른 그런 이제 사도라기보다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사도로 부름을 받았음을 이제 이렇게 증거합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이렇게 자신을 소개합니다. 바울은 그의 모든 서신서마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사도된 나 바울은. 이것이 서신서를 쓸 때 바울이 꼭 먼저 했던 이야기입니다.
그만큼 바울이 그의 사도권이 각처에서 이제 비방거리가 되거나 도전을 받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사탄은 복음을 전하는 메신저를 갖가지 방법으로 흔듭니다. 그래야 그가 전하는 메시지가 힘을 잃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바울은 1장 7절에서 단호하게 말하기를 다른 복음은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또 하나의 다른 복음이 아니라 그들이 전하는 것은 또 하나의 다른 복음이 아니라 성도들을 교란하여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질되게 만들고 있는 것일 뿐이다 라고 이제 말을 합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고 사람에게 배운 것도 아니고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해 주신 것임을 바울은 이제 11절 12절을 통해서 고백을 하고 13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자신이 박해자였다가 회심을 하고 그리고 복음 전도자가 된 지난 여정을 언급을 합니다. 왜 그 여정을 언급하냐 하면 첫째는 나도 원래 율법에 열심히였던 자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그러나 은혜로 자기를 불러주셨다는 겁니다. 회심이 율법의 열심으로 된 게 아니라는 거죠. 오직 하나님께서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로 자기를 불러주셨으므로 회심이 이루어졌다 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자신이 그 이후의 여정을 사람들과 의논하거나 그렇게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계시하시고 인도하심을 따라 그가 그 이후의 여정이 펼쳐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사도된 것은 사람들의 어떤 노력이나 이런 것으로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의 계시와 인도하심 속에 부름을 받아 사도가 되었다 하는 것을 이제 그가 전하는 것입니다. 2장은 8절 9절을 보면 바울이 당시 교회의 지도자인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런 자들과 교제한 사실을 밝히면서 하나님께서 베드로는 유대인의 사도로 자신은 이방인의 사도로 불러주셨다라고 말하면서 자신과 베드로를 동등한 그런 이제 자리에 세워서 자신의 사도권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을 합니다. 나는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을 받았고 베드로는 유대인을 위한 사도로 부름을 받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6절을 보면 그가 예루살렘에 가서 그 사도들과 함께 교제할 때에 그들이 몇 가지 외에는 율법에 대한 것을 요구하지 않았다는 것을 밝힙니다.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고 라고 말합니다. 예루살렘 회의의 결과에 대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19절을 보면 바울은 자기 체험을 이제 이야기합니다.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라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자기가 율법을 지키려는 그 노력으로 의롭게 되어 보려고 무척 애를 쓴 결과 율법으로는 사람이 의로워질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율법에 대해서는 죽고 하나님에 대하여 살게 되었으며 이제는 자기를 위하여 죽어주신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사는 자가 되었다라고 이제 고백을 합니다. 3장 4장은 율법의 한계와 복음의 완전함을 바울이 여러 비유를 들어서 이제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롭게 여겨주신 것은 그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그와 맺은 그 약속을 맺었는데 그것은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시기 약 430년 전에 이미 약속, 믿음으로 말미암은 약속이 이미 아브라함을 통해서 주어졌다라고 말합니다. 거기 보면 내 자손으로 인하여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해주셨는데 여기 내 자손은 그리스도를 가리킨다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자를 믿는 믿음, 그 믿음이 율법의 행위보다 앞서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바울은 할례 받은 자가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요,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고 말하고, 그리고 3장 9절에서는 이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은 아브라함처럼 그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는 자가 되는 것이다 라고 이제 말을 합니다. 19절 25절을 보면 율법이란 무엇이냐? 약속하신 자손, 곧 그리스도께서 오시기까지만 유효한 것이며 초등교사로서 믿음이 오기까지 초등교사 노릇을 한 것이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4장에서는 바울이 어떤 비유를 드냐 하면 어떤 주인의 아들이 있는데 이 주인의 아들이 유업을 이어받을 자로서 장차 주인이 될 자지만, 그러나 그 유업을 이어받을 아들이 장성하기까지는 종과 다름없이 후견인과 집안의 청지기 아래에서 이제 지도를 받듯이 율법은 바로 그와 같이 장성한 것이 오기까지만 필요했던 그 구원의 길에 후견인과 청지기 역할을 하는 그러한 것에 불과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아들이 장성을 했으면 이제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지 않고 이제 유업을 이어받는 장성한 자가 이제 된 건데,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청지기나 후견인의 지도 아래에 있지 않게 되는데, 마찬가지로 완전한 구원의 복음을 받고서 다시 율법 아래에 머물려고 한다는 것은 장성한 아들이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서 종노릇 하는 것과 같이 이게 어리석고 말이 되지 않는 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한 예를 듭니다. 4장 10절을 보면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참 어리석은 일이라는 것이죠. 율법주의자들의 게임에 넘어가서 안식일, 금식일 같은 날을 지키고 또 월삭과 같은 달을 지키고 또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 같은 절기를 지키고 안식년, 희년 같은 해를 지키면서 유대인과 똑같아지려고 애를 쓰는 모습이 이게 안타깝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이미 구원을 받고 자유한 가운데 성령의 도우심으로 거듭난 삶을 살고 있는 자들이 구태여 다시 종의 자리로, 그 율법에 매이는 자리로 돌아가서 유대인과 같이 될 필요가 있겠느냐, 어리석은 일이다 하는 것이죠. 바울은 다시 한 번 더 율법과 복음을 대조합니다. 율법은 여종과 같고 믿음은 여주인과 같다는 것을 하갈과 사라의 예를 들면서 이제 대조를 하면서 믿음으로 따라 난 그 사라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이 이어지지 않았냐는 것이죠. 그래서 육체를 따라 난 것을 따르지 않고 오직 약속을 따라 난 것을 따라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어진 것과 같이 율법은 마치 육체를 따라 있는 하갈과 같고 믿음은 약속을 따라 나는 사라와 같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지금 땅의 예루살렘과 위의 예루살렘을 또 비교하면서 땅에 있는 예루살렘은 종이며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다. 그래서 이제 26절에 보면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는 자유자인 사라의 계보, 약속을 따라 이제 하나님의 그 약속을 따라 난 그 사라의 계열에 있는 자들이다 하는 것이죠.
29절을 보면 그러나 그때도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약속을 따라 난 자를 괴롭힌 것과 같이, 이 말은 이스마엘이 이삭을 학대한 것과 같이 그 말이죠. 지금도 율법에 매인 자들이 복음으로 자유한 자들을 이렇게 핍박하고 협박하는 상황에 있는 것이다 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합니다. 5장에서는 이제 바울이 그 다른 복음은 왜 문제가 있는지를 이제 이야기합니다. 만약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어지는 것이다 라고 5장 2절에서 말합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믿음으로만 부족하다, 믿음으로만은 부족하다. 그래서 유대로부터 온 자들이 할례와 율법의 여러 규례들을 지키라고 요청을 했죠. 그래서 복음을 보충하라 그랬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걸 보충하게 되면 그 믿음이라는 것 자체, 그 자체는 효력을 잃게 되는 것이고 그건 더 이상 복음일 수가 없다는 거죠. 왜냐? 자기의 의를 의지하려고 하는 할례와 율법에 매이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믿음이 보충되는 것이 아니라 참 믿음이 아닌 것이 되어버린다 하는 것이죠. 4절을 보면 율법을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받으려는 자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져 버리고 은혜에서 떨어지게 되는 자가 된다. 그래서 할례나 무할례가 효력을 발휘하는 그런 기준이 되는 게 아니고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만이 우리의 구원에 효력을 발휘하는 것이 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13절 이하에서는 바울 사도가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고 자유해진 이 자유를 우리가 이제 육체의 기회로 방종하고 죄를 짓는 육체의 기회로 삼아서는 안 된다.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는 그가 믿음으로 구원받음에 합당한 삶의 모습들이 이제 교회 생활과 삶을 통해서 나타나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을 따라 성령의 열매를 맺으셔야 합니다 라고 이제 교우들에게 실천적 삶에 대한 권면도 합니다. 6장으로 가면 1절에서 10절을 보면, 그래서 바울이 이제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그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의 모습들이 나타나야 된다는 거죠. 각자 자기의 짐도 잘 지고 서로의 짐도 짊어지면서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그렇게 부탁합니다. 율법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법, 곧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들이기에 서로 사랑하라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권면과 또 주님이 보여주신 그 온전한 삶의 모습을 온전히 실천하고 뒤따라감으로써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그렇게 이제 부탁을 합니다. 그리고 6장의 이제 12절부터 보면 유대로부터 온 율법주의자들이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한 이유를 설명합니다. 12절을 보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그랬습니다. 이 말은 뭐냐 하면은 극렬한 유대 율법주의자들로부터 오는 그런 비난과 공격, 박해를 면하기 위해서 이 유대로부터 온 교사들이 이방인 성도들의 할례율을 높이려고 계속해서 할례를 부추겼다 하는 것이죠. 또 13절을 보면 그들이 너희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 이방인들도 이렇게 할례를 많이 받게 했다 자랑함으로써 유대에 있는 그런 강경한 율법주의자들에게 인정을 받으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4장 17절에서 바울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들이 너희에 대하여 열심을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바울과 갈라디아 성도들을 이간시키려고 바울이 전한 복음에서 이제 이들을 이간시켜서 그들이 전하는 말, 이제 그 율법과 할례에 기울어지게 하려고 그렇게 열심을 내었다 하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내가 열심을 내되 나는 그런 뜻으로 열심을 낸 것이 아니고 나는 오직 이제 그리스도를 자랑으로 삼고 그리스도만 높이기 위해서 내가 열심을 내었다. 그 바울이 자신의 진실성을 알아주기를 이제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6장 14절 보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내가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것도 자랑하지 않기로 결심했다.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의 인생이 간단히 정리되어 있음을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15절을 보면 신앙의 여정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건 할례나 무할례가 아니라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 진정한 변화가 일어나는 것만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17절을 보면 바울이 내 몸에는 할례의 자국 같은 것과는 비교가 되지 않는 예수의 흔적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흔적을 말할 때 사용된 스티그마라는 헬라어는 원래 주인이 자기의 종이나 노예를 자기 소유임을 나타내려고 몸에 이제 자국을 남긴 거, 몸에 새겨놓은 흔적을 스티그마라고 하는데요.
바울은 이제 그 흔적을 말할 때에 스티그마타라고 이제 복수형으로 썼습니다. 자신이 복음을 전하다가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겪으며 그때 이제 고문도 당하고 또 여러 가지 난파를 당하기도 하고 매를 맞고 또 뭐 여러 가지 이제 짐승의 위협도 받고 이러면서 생긴 예수로 말미암아 생긴 그 흔적이 이제 자기 몸에는 참 많다 하는 것이죠. 그 억지로 그 새긴 할례의 자국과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다가 생긴 그 자국과 비교할 수가 없는 것이죠. 정말 그 믿음으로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이 바울에게서 증거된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 로마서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이제 제대로 알지 못했던 이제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이신득의 교리를 아주 체계적으로 일목요연하게 기록해 놓은 것이 로마서라면, 이 갈라디아서는 이제 그 믿음을 받아들였던 성도들이 이제 거짓 교사들에 의해서 그 신앙, 순수한 신앙이 흔들리고 있는 것을 보면서 이 바울 사도가 굉장히 전투적인 어투로 그 복음의 순수함을 지켜내기 위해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이 이신득의의 교리를 굉장히 강경한 이제 어투로 이제 믿음과 복음 이것을 할례와 율법과 대조하면서 성도들을 믿음 위에 굳게 세우려고 굉장히 강경한 어조로 이제 그 믿음을 강조하는 그런 이제 모습이 갈라디아서에 담겨 있습니다. 참 그 복음의 세계를 순수함을 지켜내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모로 애쓰고 노심초사했던 이 바울의 마음을 또 우리는 가지고 여러 모습으로 교회가 세속화되어 가고 또 여러 가지 코로나로 말미암아 정말 우리가 고수해 왔던 여러 신앙의 귀한 전통과 가치들이 위협받고 흔들리는 이런 일들, 교회 내에서도 이제 그런 정당치 않은 주장들을 펼치는 자들이 나타나는 이런 시대에 우리도 바울 같은 마음으로 이 복음의 순수함을 믿음으로 말미암는 이 구원의 이 가치와 은혜를 정말 힘을 다해서 또 지켜나가는 그런 우리 그리스도인들로 잘 세워지는 이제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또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교회 안에는 여러 가지 교회의 그 믿음을 흔드는 여러 위협들이 찾아올 수가 있고 시험이 있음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그런 중에서 교회를 온전하게 믿음 위에 굳게 세워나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주님께서 견고한 신앙 위에 늘 이끌어 신앙에 세워주시고 늘 온전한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신앙의 여정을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